자, 똑같이 가드 다 잡으시고, 자, 올라왔습니다. 하나, 꽉, 꽉 보고 있어요. 꽉. 자, 올라올 거예요. 하나, 둘, 꽉, 꽉, 꽉. 어, 저리 들면서. 자, 그대로 누르면서 가드 오픈할 거예요. 오케이. 자, 하나. 됐죠? 그래서 어떻게 됐어? 레그 드래그까지 다 갔어. 자, 요때 이제 submission 한번 해볼게요. 자, 중요한 건 이제 앵클 락 갈 건데, 중요한 건 내가 여기서 잘 잡았을 때, 맞죠? 감았을 때 이렇게 뒤로 들어가면 이제 그러니까 약간 빠질 듯하게 들어가면 안 돼. 내가 확실히 잡았어. 그리고 몸을 이렇게 틀어줄게요. 보이세요? 손 그립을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잡을 때도 있는데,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잡아요. 오케이? 자, 지금은 다리가 고정이 안 돼 있을 때, 안 돼 있어서 계속 움직이면 안 걸려요. 자, 여기서 그대로 이제 누울 건데, 중요한 거는, 자, 지금 어디로 누워야지 가장 좋을까요? 그렇죠. 일로 누우면은 또 멀어지겠죠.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누웠어요. 자, 그 다음 하나, 둘. 그렇죠? 다리. 오케이. 자, 내측으로 돌리면 반칙이라서 그대로 허리 필게요. 쭉. 그렇지. 이렇게 잡아도 되는데 이렇게 잡아도 돼요. 그렇죠? 다리 꽉 고정해서 허리 피는 거. 중요한 거 허리 피는 겁니다. 다리 꽉 힘줘. 자, 상체 up. Up. 맞죠? 머리 살리고 누르고. 하나, 둘 하면 바로 감으세요. 하나. 그래서 저 같은 여기 완전 물렸죠? 손 엄지손가락 잡아서 못 오게. 주인 같은 무릎만 결착시켜도 돼. 어, overhook 조심하시고 넘어가면 overhook이에요. 뒤꿈치까지. 그대로 허리 펴주시고 그대로 걸리시고. 오케이. 됐죠? 자, 중요한 거, 어, 뼈로 아킬레스건 홀드 시킨 다음 허리 쭉 주시면 돼요. 자, 요거 다칠 수 있으니까 빨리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시면서 아킬레스 hold, ankle lock이라고도 합니다. 예, 요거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